안녕하세요, 푸르이든입니다. 제 영상을 몇 번 본 분들이라면 좀 전에 보신 영상에서의 이런 로고가 익숙하실 텐데요. 약간 갑작스럽지만 오늘은 이렇게 영상에 들어갈 로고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저작권이 없는 그림이나 아이콘 등은 픽사베이 외에도 여러 군데에서 구할 수 있으니 설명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 만들 로고는 학교 일상과 관련된 로고입니다. 그래서 학교 모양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. 괜찮은 학교 그림이 나와서 바로 저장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림이나 아이콘을 구했다면 이제 로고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. 로고는 제가 쓰고 있는 픽셀메이터나 오버와 같은 어플로 만들 수 있는데 꼭 이런 어플이 아니더라도 사진을 편집할 수 있는 어플이라면 대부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로고를 만들 때의 핵심은 바로 투명한 배경을 쓰는 것입니다. 캔버스의 크기는 적당하게 하시면 되는데 굳이 저처럼 크게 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. 배경이 투명한 캔버스는 이렇게 작은 눈금이 있으니 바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좀 전에 다운받은 그림을 삽입해서 크기를 적절히 하고 위치를 잡습니다. 꼭 글을 넣을 필요는 없지만 저는 간단하게 학교 일상이라는 단어를 넣어 보겠습니다. 그림자를 넣거나 색깔도 자신의 취향껏 바꾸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완성된 로고는 다운받아서 나중에 영상에 넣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더 또 만나요. 안녕.